어, 오, 음, 오채원이다. 아, 오시윤으로 해야 되나요? 오채원. 오, 오, 시. <laughs> 아, 시원하다. 윤. 아, 윤기 나는 머릿결을 가지고 싶다? <laughs> 사실 제가 재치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런 거에 굉장히 약해요. 네, 본명은 오, 오, 채, 채롱이다. <laughs> 원. 어, 원래 그렇게 순발력이 없었니? <laughs> 네. 아, 밝힐 수 있는 신체 사이즈 항공. 아, 저는 음, 허리? 허리가 뭐 그렇게 좀 얇진 않지만 그래도 네, 이십사 인치입니다. 네, 나름 <laughs> 자부심이 있습니다.